Hi, welcome back to 노난다TV 존입니다. 지금 점심 먹으러 가고 있고요. 오늘 점심은 메뉴는 재첩국입니다. 재첩국. 삼산동 쪽이고 삼산동 아데라움에서 새양청구 그 가는 쪽에 그 식당이 있습니다. 제가 영상을 찍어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Talk to later. 지금 현재 이렇게 밥이 나와서 오늘 여기 재첩국입니다. 재첩국.
저희들 올까봐 얼굴 나오면 안 된다.
<laughs> 울산에서 이렇게 재첩국을 먹을 수 있는 데가 잘 없죠.
여기를 재밌다.
잠시 설명하자면 여기 울산 분들은 아실 텐데 그 예전에 울산의 농수산물 시장 안에 그 나이 드신 할머니 분이 재첩국을 파는 데가 있었습니다. 지 할머니가 이제 연세가 많으셔서 이제 거기서 장사를 안 하시는데, 그다음에 그 집에 자제분이 여기서 식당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 집도 뭐 좀 오래된 걸로 알고 있어요. 그 울산에는 이제 재첩국 파는 데가 많이 없다 보니까 가끔 최근에는 자주 못 왔었는데 여기 한 번씩 오던 그런 데입니다. 그때 그 농수산물 시장 안에 있잖아. 그 할머니가 이만한 뭐고 밥그릇에 밥하고 한 거 주거든. 그때 몇 년 오래됐지. 그때는 한 그릇 얼마 팔았냐면 3,000원에 팔았어. 3,000원. 그 손님 많아서 그거는 새벽에 몇 시간만 장사하셨거든. 그 이제 농수산물 안에 이제 일부러 오신 분들 거기서 밥 많이 먹거든. 나도 아침에 일부러 거기 일찍 밥 먹으러 갔었다니까.
옛날에 재첩국 먹으러 가면 밥도 양푸이 주고, 그 양푸이 줘.
그래. 어.
뭘 비비 먹는 거 이런 것도 주고.
음.
아, 진짜 사들이 제일 편하다.
된장에다가.
예?
양푸이 나오고.
<laughs> 여기 국물 시원하죠?
맛있네.
국물 괜찮죠, 그죠? 이거는 뭐
와, 김치 진짜 백인데.
김치 맛있는 게요.
단감이다.
아니, 김치가 딱 봐도 맛있어 보이네.
단감이다. 완전히 뭐.
자, 김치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이제 김치 색깔 비주얼 자체가 딱 이렇게 맛있어 보이네.
푹 학가가
김치.
예. 아니. 예.
김자반이네요. 요거는 고추네, 고추. 고추.
뭐 인원이 적으면 오는 사람들이 맛있는.
고추 초절임. 조림. 국물이 진합니다. 국물이 진하고.
예, 알겠습니다.
재첩국을 저는 여기 말고는 아는 데가 없어요.
아, 예, 그 연락드리겠습니다. 예, 예.
항상 이제 재첩국 먹고 싶을 때 예전에는 이제 농수산물 시장 가거나 그렇게 했었는데 이제 거긴 안 하니까. 확실히 <clears throat> 이런 식당들은 김치나 이렇게 깍두기 정도만 맛있어도 이런 그죠? 음식을 충분히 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데인데 여기 재첩국까지 이렇게 맛있으니까 여기 금액도 뭐 한 7,000원 정도면 한 끼 식사하기에는 적당할 것 같아요.
나름 이제 좀 봉사도 하시고 좀 사람이 좀 괜찮더라고요.
거기 농수산물 있잖아요. 그때 가면 딱 그거거든. 포장마차야. 포장마차인데 그거 얼마나 그 좋은 게야.
가끔 할매 찾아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
그러니까 할매 한 번씩 생각난다니까요. 그래서
가끔 찾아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와, 김치 진짜 별이다.
김치 맛있네요. 진짜 이게 딱 적당히 딱 사가, 그죠? 김치 맛있네.
야야. 형이 낸다, 형이. 형이 낸다. 커피 내가 살게.
<laughs>
이 납품업체가 갑질하는 거야.
납품업체니까 돼야지. 그래도 뭐 밥 한 끼는 아무것도 아니다. <laughs> 딴 걸 요구하면 참 골치 아픈데.
뭐 요즘 누가 딴 거 요구하면 요즘 잘못 요구하면 골로 간다.
술을 그래도 주류 카드 아니면 안 되잖아요, 대신에.
그래. 저희는
잘 먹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혹시 예전에 울산에 계시던 분들 그 농수산물 안에서 그 재첩국 드셔보셨던 분들은 그 할머니가 이제 여기 맨 같은 데라 보시면 됩니다. 그 뭐 점심 저녁 뭐 한 끼 식사하기에는 딱 좋을 것 같아요. 또 울산에 재첩국을 파는 데 잘 없다 보니까
시원하네, 시원하다.
뭐 한 번씩 드시러 오시면 요즘 또 날도 추워지고 하니까 뭐 뜨뜻한 국물에 재첩국 생각나시면 한번 들러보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Met you in the summer when you left it was cold. Said we.